등굣길에 나섰던 한 여중생이 마을 버스에 손이 끼인 채 버스가 출발하는 바람에 버스에서 떨어져 숨졌습니다. 버스 안에는 곳곳에 안전 거울이 있었지만 많은 승객에 가려서 무용지물이었습니다. 이승용 기자입니다.
통학길 학생들로 붐비는 인천의 한 마을버스 안입니다. 배차 간격에 쫓긴 운전사가 승객들을 재촉합니다. 버스 문이 닫히는 순간 버스를 타려던 한 여중생의 손이 문에 끼었지만 운전사는 그 사실을 모르고 출발합니다. 이 여중생은 잠시 버스에 끌려가다 떨어져 그 자리에서 숨졌습니다.
문 닫히고 뒤로 딸려가면서 머리 여기 부딪히고 그리고 계속 나가서 뒷바퀴에 이 차 충격이 된 거예요.
버스 안에는 승객들이 타고 내리는 모습을 확인하기 위해 곳곳에 거울이 설치돼 있었지만 만원 버스 안에서는 도움이 되지 못했습니다.
저 앞에 백미러가 있는데 뒤에 사람이 많이 타면 잘 안 보이거든요, 문이. 차 타려고 달라들다가 차에 바꾸서 이렇게 넘어진 것 같아요, 학생이.
경찰은 마을버스 운전 경력이 한 달뿐인 운전사 김모 씨가 시간에 쫓기다 안전 규정을 지키지 않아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김 씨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이승용입니다.